자, 그러면 행성 기호를 한번 익혀볼 텐데요. 조금 쉽게 먼저 알려드리면 행성 기호 요렇게 기억하시면 어떨까 싶어요. 자, 태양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에다 이렇게 까만 점을 딱 찍어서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태양의 흑점이다, 요렇게 기억하시면 태양 기호를 안 잊어버리시겠죠. 자, 달은요, 초승달 모양이기 때문에 아, 누가 봐도 달 모양. 아이, 선생님 이건 너무 쉬운데요? 그런 생각 드셨죠? 자, 수성 기호인데요. 아까 수성이 제우스의 전령 헤르메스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헤르메스가 제우스의 심부름을 갈 때 날개 달린 모자, 날개 달린 지팡이, 그 뱀 두 마리가 또아리 틀고 올라가는 약간 그 지팡이, 그리고 날개 달린 신발, 요걸 신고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나타낸 게 바로 요 모양인데, 자, 요 동그라미의 밑에 것만 보시면 어? 여자 화장실 표시인데? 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거기에 날개 달린 모자 씌워 놓으면 수성기호가 되는 거예요. 자, 이게 바로 헤르메스인데요. 날개 달린 모자, 날개 달린 신발, 그리고 지팡이가 딱 특성으로 드러난답니다. 자, 그리고 요게 바로 비너스의 손거울 금성이라는 건데, 우리 선생님들 해외여행 가가지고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구분해야 되잖아요. 그때 이렇게 금성 기호로 표시를 해놓은 화장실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은 딱 보고 아, 여자 화장실 표시, 이렇게 금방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금성기호도 너무 쉽고 수성은 여기다가 모자만 씌우면 돼. 이렇게 기억하시면 4개의 행성기호 금방 익힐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요거는요, 남자 화장실 표시 화성기호인데요. 사실은 이 전쟁의 신 아레스의 여기 방패하고 창을 형상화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 이렇게 화살표가 붙어 있습니다. 자, 마치 사자같이 보이기도 한 이건요, 목성의 기호인데요. 목성은 제우스를 상징하잖아요. 제우스가 제우스를 대표하는 상징적인 동물을 얘기해봐 라고 한다면 독수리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마치 어떻게 보면 독수리같이 닮지 않았나요? 사자같이 보이기도 하지만 독수리라고 생각하면 독수리같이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게 바로 목성 기호가 됩니다. 자, 그리고 세턴, 시간의 낫이라고 해놨는데요. 토성 기호예요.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토성은 대흉성이거든요. 정말 힘들고 괴롭고 안 좋은, 그래서 이렇게 누가 설명을 하시면서 잊어버리지 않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무덤에 십자가 꽂혔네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laughs> 너무 힘드니까 대흉성답게 무덤에 십자가 꽂혀 있네요. 이렇게 기억하시면 안 잊어버릴 겁니다. 사실은 요 시간의 낫을 이렇게 또 형상화한 거거든요. 자, 밤하늘에, 아니 저 지구를 벗어나서 우주에 가서 이렇게 딱 보면 실제로 이렇게 행성들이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자, 금성은요, 크기가 작죠. 그래서 소길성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화성도 크기가 작네요. 소흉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토성 보이세요? <gasps> 이렇게 크죠? 대흉성. 왜 대가 붙는지 아시겠죠? 실제로 우주에 가서 봤더니 커서 그래서 대가 붙었죠. 자, 그렇다면 대길성은 무엇일까요? 한번 찍어 보시겠습니까? 상대적으로 나와야 되겠죠. 흉성이 저 정도 크기라면 대길성도 저거 못지않은 비슷한 크기의 뭔가를 찍어야 되겠죠. 그래서 대길성은요, 목성이 됩니다. 목성은 아까 제우스라고 했죠. 신들의 왕인 제우스. 가장 좋은 대길성에다가 배치를 했던 거죠. 자, 그리고 수성이 있는데요. 또 제일 앞에 아주 조그만 행성이 하나 보이죠. 자, 아까 제가 내행성, 외행성이라고 했었는데 어떤 식으로 구분을 하는가. 자, 이 우주에서 지구를 기준으로 내외를 나누는데요. 지구를 기준으로 태양 쪽으로 안쪽에 있는 걸 내행성, 말 그대로 안쪽에 있다는 의미예요. 자, 지구를 기준으로 태양에서 벗어나는 멀어지는 쪽에 있는 것을 외행성, 바깥쪽에 있다. 이렇게 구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아, 내행성, 외행성 별거 아니었네 하는 느낌이 드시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 행성기호를 만들 때요, 마음대로 만들었던 건 아니에요. 약속을 정했는데요. 동그라미는 영, 정신을 의미한다고 하자. 플러스 표시는 육체를 의미하기로 하자. 그리고 반원은 혼, 마음을 나타내는 걸로 하자. 자, 그리고 화살표 표시는 행동을 나타내는 걸로 하자. 약속, 이렇게 약속을 한 다음에 저걸 조합해서 행성기호를 만들었던 거죠.
자, 그래서 정통 점성학 책에 보면 이 행성기호가 어떻게 만들어졌는지가 나오는데요. 자, 대흉성 토성 같은 경우에 이 플러스 표시가 아까 육체였잖아요. 육체가 혼을 지배하기 때문에 흉해. 그래서 대흉성 이렇게 만들어졌다고 하고요. 그렇다면 대길성 목성은 이 혼하고 육체가 대등하게 옆으로 놓였네. 그래서 길에 대길성 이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화성 같은 경우에는요. 예전에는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하지만 예전에는 이렇게 돼 있었다고 해요. 육체가 영 위에서 군림하죠. 아, 이러면 흉성. 그러면 반대로 영이 육체 위에서 군림을 한다면 길성. 그래서 소흉성 화성, 소길성 금성이 만들어졌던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수성기호인데요. 자, 수성을 잘 보시게 되면 반원, 동그라미, 십자가 다 들었죠. 말 그대로 이 혼, 영, 육체가 다 들어있죠. 그래서 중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아까 태양은요. 동그라미에 까만 점을 딱 찍었잖아요. 동그라미가 영, 정신을 상징했었잖아요. 가운데 점을 찍은 이유는 참다운 영이다. <laughs> 그런 의미로 동그라미 점을 찍었다고 합니다. 우린 아까 태양의 흑점이다. 이렇게 배우고 왔었는데 말이죠. 자, 그리고 달 모양으로 생겨서 누가 봐도 달이네 라고 했던 이건요. 사실 알고 보면 반원 두 개가 합쳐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의 혼이 합쳐져서 완전한 혼이 된다 라는 의미로 이렇게 달 모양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거 몰라도 생긴 모양이 딱 달같이 생겨서 천만다행이죠.